삼, 이, 일. 제발! 아이, 개 같은 거! 자, 아프리카 생방송 유튜브 하시는 분들 안녕하세요, 티비입니다. <laughs> 일단 제 얼굴 보고 예, 놀라시지 마시고요, 다들.
비제이 검은고수님 별풍선 두 개 감사합니다.
예, 검은그림도 두 개 감사합니다. 자, 일단 왼쪽에 보시면 엄, 진짜 많은 후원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시청자분들이 많은 후원을 해주셨는데, 어, 제가 여기 보시면, 하...
코스프레
악세, 어, 자전거 삼십 분 뭐 원하시는 닉네임 위험 야방 혼방 악세 팔 강 도전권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무려 일곱 번이나 뽑았습니다. 그래서 원래 제가 낮장 존버 중이었거든요. 이 존버 중인 걸 꺼냈습니다, 님들. 일곱 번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그 와중에 어, 이 복구권의 구입을 위해서 료시카를 일단 다섯 개 샀습니다. 이걸 까고 그 다음에 팔 강 악세 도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안, 안 붙어요, 저거. 야, 일곱 번으로 붙을 거였으면 진작에 넣었지, 어? 진짜 만약에 붙는다 그러면 방송 연장 지금 세 시로 돼 있는데 네 시로 바꾸겠습니다. 한 시간 연장시킬게요. 어. 가자. 아, 어차피 안 붙어. 안 붙어요, 어차피 님들. 예, 그래도 다 후원 많이 해주셨으니까 어차피 난 그냥 힘펄 수급한다는 생각으로 가겠습니다. 갈게요. 삼, 이, 일.
기지개 펴고 다들 스트레칭. 오늘의 운
어. 자, 가겠습니다. 삼, 이, 일. 제발! 자, 일단 하나, 이 단계. 가자. 아, 이거, 오른쪽에 이거, 그, 그거 되잖아. 오케이. 스포 되니까, 일단 가지고. 저도 안 볼게요. 삼, 이, 일. 제발! 아이, 개 같은 거! 아니, 이거 팔십 분짜리인데, 씨. 제발! 오케이. 제발! 오케이. 제발! 아! 와, 두 개나, 야, 두 개나 일 단계 걸렸어. 와, 조졌다, 이거. 네 개 중에. 아. 삼, 이, 일. 제발! 오케이. 삼 단계. 제발! 아, 씨부레! 제발! 오케이. 제발!
이십 퍼의 사나이.
아, 나, 이씨. 아, 조졌다. 개망했다, 이거. 아, 씨. 삼, 이, 일. 제발! 오케이. 어, 아, 오케이가 아니잖아. 아, 삼 단계. 아, 씨.
야, 사 단계 하나 걸렸다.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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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도 파이널 가면 몰라. 이거라도 파이널 가면 돼. 야, 이거라도 가면 돼. 제발, 쓰리, 투, 원. 제발, 파이널! 오케이, 파이널! 야, 이러면 또, 이러면 괜찮아. 아, 다행이다. 아, 이러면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자, 하나씩 다 뽑고요. 오케이. 파이널 갔으면 괜찮아. 두 개. 파이널이 님들 엄청 괜찮아요. 이게. 아, 료시카. 와, 오만 장에 연길 다섯 장에. 와, 씨피권. 야, 비급소. 비급소까지. 와, 이거 룬 까볼게요. 내가 지금 룬이 하나 없거든? 야, 근데 다섯 개로 나오겠나? 자, 룬이 하나 없잖아요, 이게. 나오겠냐, 설마? 쓰리, 투, 원. 딱! 에라이씨. 진짜 안 나왔네. 심연. 로시카 하나당 삼만 삼천 원. 아, 안 나왔다. 자, 일단 이건 끝났고요. 행상 한번 갈게요. 오! 아, 나 룬 하나 더 비어있어, 지금. 하나 비어있어요. 아, 그 열여덟 개, 열여덟 개. 와, 진짜 행상은 근데, 씨. 와, 너무하다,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
기지개 펴고 다들 스트레칭.
감사합니다, 구루님. 감사합니다. 아, 괜찮아. 어, 폭격만 안 하면 돼요. 한 개씩은 괜찮아요. 야, 근데 이거 너, 아, 망했다, 이거. 행상. 와, 나이스.
기지개 펴고 다들 스트레칭.
감사합니다. 아, 망했습니다. 행상. 뭐 안 나왔습니다. 딱히. 큰 거 안 나왔고요.
아뭐야 이거 잠수 패치했네.
아이, 뭔 잠시 패치야. 자, 이렇게 해서 행상은 마무리. 아니, 뭘 기지개 말고 안 나와. 이것들이 다 왜 걸렸겠어. 다 룰렛에서 걸린 거예요. 자, 일단 팔 강 악세 귀걸이 나왔습니다.
미안해 끌꺼.
아, 감사합니다. 여기까지만요. 여기까지만. 일단 이제 악세강 갈게요. 야, 귀걸이 한번 가고 그 다음에 나머지 반지 팔찌 갈게요. 이거 이십 개 빼고.
키키키키.
어, 귀걸이 일, 삼팔찌, 삼반지 이렇게 가겠습니다, 님들.
티브님 얼굴에 그러세요.
어, 입니다. 삼. 오케이. 갑니다. 위에 뜰 거예요, 이제.
티브님 티브님 만약에 여친이 다시 보기로 방송 보면 어떻게 하시나요?
여자친구가 있어야 뭘 다시 보기로 보든지 말든지 하죠. 예? 있어야죠. 만들었다. 어, 그거 하나로 통합됐어. 이게 님들 팔 강이 지금 복구권이 얼마나 있지? 십사만 장.
아니 그게 아니라 만약에 있다고 했을 때 물어보는 거임 히히.
만약에, 만약에도 없을 것 같은데. 자, 일단 갑니다. 하... 안녕님, 안녕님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음. 안, 안 좋고 바로 갈게요. 쓰리, 투, 원. 가자! 끝! 역시나, 예, 이게 시작입니다. 붙겠냐, 근데, 설마, 어? 이게 붙겠냐고! 내가 이래서 팔도전 안 하는 거야, 어? 야, 씨, 만장씩 빠진다고요!
디제이 검은두루님 별풍선 여덟 개 감사합니다.
어? 만장씩 빠진다고요, 이거 봐, 님들!
붙어라.
네! 이거 봐, 이거! 안 돼! 그래도 해야지. 혼돈학생 존버하려고 그랬지. 제발! 딱! 아, 복권 졸라 빨립니다, 님들. 제발! 딱! 제발! 딱! 역시나. 예. 아, 역시 어려워요. 자, 마지막 하나 남았습니다, 님들.
쓰리, 투, 원! 제발! 딱! 역시나. 또 이, 역시나 이변은 없었어요. 씨부레. 어. 음. 근데 이게 어차피 뭐 혼돈악세 나와도요, 나중에 제작식으로 나올 거예요, 님들. 그쵸? 제작식으로 나올 거고, 어차피 뭐 이거 협곡에서 모은 거라, 어, 협곡에서 모은 거고 칠만 장 남긴 했네. 근데 내가 지금 가루가 없을걸? 동초밥 도전하기엔? 구십사만 개밖에 없는데? 구십 개라도 한번 해볼까? 어, 슬픈다 얼굴 보면 웃긴다. <laughs> 구십 개라도 해볼까요? 오만, 십, 십오, 이십, 칠십 개. 안 보고 있어! 얼굴 안 보고 있어! 아, 구십 개라도. 아, 근데 이게 구십 개로 붙겠나, 이거. 동뜨면 레게노? 내일이요. 동뜨면 레게노? 구십 개로? <laughs> 너무 욕심 아닙니까? 어? 동뜨면 쟁 건다고요? <laughs> 네? 쓰리, 투, 원. 왜요, 왜, 왜, 왜 타임? 왜, 왜, 왜? 동뜨면 연장하냐고요? 예? 삼십 분 연장할게요. 예, <laughs> 삼십 분 연장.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맙소사 붉은 악마신 줄 알았잖아요 티브님.
동뜨면 삼십 분 연장. 쓰리, 투, 원. 에이, 뭐, 뜨겠나, 구십 개로. 야, 동이 니 집 애 이름이야? 어? 니 집 애 이름이냐고, 동이. 어? 에이, 일단 뜨고 나서 얘기하죠. <laughs> 아니, 동이 니 집 애 이름이냐고요. 예? 어? 아이, 뭔 소리야, 안 떠. 안 뜹니다. 어? 에이, 안 뜹니다. 아이, 동이 니 집 애 이름이냐고. 예? 안 떠요. <clears throat> 아, 안 뜹니다. 아, 돌다님 하이요. 아이, 뜨겠나, 이거. 예? 룰렛 오지게 맞았습니다. 예. 오백 장.
봐봐요, 안 뜨잖아요. 예? 안 뜹니다. 아, 근데 나 초밥 없다, 야. 자, 이렇게 해서 초밥까지 한번 넣어봤는데요. 예, 그래도 뭐, 뭐, 파락새가 이런 식으로라도 도전해서 나중에 진짜 뜰 수도 있는 거니까. 어, 어차피 근데 악세도 가야 돼, 님들. 카프라스 지금 있어. 패키지는 있는데, 요거는 사고 싶지가 않아. 어? 맞다. 그거 없어졌구나. 아, 초밥 패키지 없어졌나 보네. 어, 요게, 요게, 요거, 요런 거? 요런 거 있거든요. 근데 요런 건 사고 싶지가 않고. 어. 뭐, 그래도 료시카는 살만했어. 살만했으니까. 일단 요 정도까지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룰렛이나 후원 많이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예, 여기까지 할게요.